여러분 반갑습니다. 약속의 여정 오늘 47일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이렇게 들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이제 구도가 좀 바뀌어야지만 구독자 수가 느니까 <laughs> 우리 같이 또 이렇게 구독을 늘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성도들을 조금 이렇게 좀 다양한 컨텐츠로 하려고 하는데 뭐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변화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우리 같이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화면이 좀 흔들려도 그냥 좀 흥미롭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제 마이크를 또 이렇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선명하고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 창세기 이제 47장은 그 요셉이 이제 아버지를 좀 부르게 되죠. 아버지를 부르면서 이제 그 야곱이 어제 결단하고 하나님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셔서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잖아요. 애굽으로 내려가니까 그 바로 왕이 그 국무총리인 요셉의 아버지가 왔고 온 가족이 왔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래서 다 초청해가지고 바로가 그 아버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네 나이가 몇 살이냐? 바로는 젊겠죠. 앞만 봐도 야곱보다는 젊겠죠. 그런데 어쨌든 왕이니까 네 나이가 몇 살이냐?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죠. 사실 이제 이건 우리나라 말이니까 네 나이라 내 나이가 뭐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뭐 우리나라만 뭐 떠나면 이 존칭어라는 게 별로 없거든요. What's your age? 딱 이렇게 해버리니까 영어로 말하면 그냥 너 몇 살이냐? How old are you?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겠죠. 이거 영어는 이제 <laughs> 의미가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존칭을 안 쓴다는 얘기예요, 그냥. 어쨌든 여기서 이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야곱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 나이가 137세입니다. 쏘리. 죄송합니다. 130년입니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나 우리 조상의 나이 나그네의 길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자, 이 짧은 말 한마디에 상당히 많은 의미가 좀 담겨 있지 않습니까? 내 나이가 130살입니다. 그가 147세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를 만나고 난 다음에 애굽에서 17년 있다가 죽어요. 근데 130년 동안의 야곱의 생활, 우리 조상의 나그네의 길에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우리 조상 누구죠? 아브라함, 이삭, 그 다음에 야곱이잖아요. 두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길은 굉장히 많이 살았어요. 그 이삭은, 아버지는 아브라함은 175세, 그 다음에 이삭은 160세. 그러니까 그가 147세에 살았으니까 점점 떨어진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인생도 험난했고 이삭의 인생도 사실은 뭐 많이 다닌 건 아니지만 이삭의 인생도 거의 죽을 뻔했잖아요. 아버지 때문에. 그러니까 그의 인생도 <laughs> 참 험난한 인생이었어요.
근데 야곱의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그가 형을 피해서 밧단 아람으로 20년간 도망가고, 그리고 또 20년 뒤에 돌아왔는데 또 세겜에서 그런 일을 당하고, 그 형들이, 형, 그의 동생들이, 아, 그의 자녀들이 세겜에 있는 사람들 다 할례 받는다 하면은 딸을, 그 디나를 여동생을 준다고 했는데 할례 받은 상황에서 가서 또 다 죽여버린, 그러니까 전멸당할 위기를 그가 넘기고 다시 또 베델로 올라가고 또 이렇게 옮기고, 이제 살만했는데 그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또 없어지고 베냐민도 죽을 것 같았고 뭐 이런 아픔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드디어 또 그의 인생 말년에 어디로 가요? 또 이 애굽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 젊어서도, 젊어서는 <laughs> 아니었습니다. 뭐 그가 그때 건너갔던 밧단 아람에 건너갔던 나이가 이미 70대였으니까 그도 뭐 사실 젊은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의 인생의 아주 황금기 때 중년기잖아요. 70이면. 왜냐면 147세를 살았으니까 70년이면 70대면 중년기거든요. 70대의 중년의 나이에 그가 이방 땅이나 밧단 아람에 가게 되고, 그리고 이제 거의 인생 말년에 다시 그의 아들을 따라서 애굽으로 내려간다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겠죠. 그의 인생은 어쩌면 가장 중요한 시기에는 어딜 갔어요? 이방 땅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살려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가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나그네의 생활이, 나그네의 생활이. 참 우리 인생 나그네의 생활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이 야곱의 이 고백이 참 우리에게는 의미가 와닿습니다. 나그네의 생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좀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인생이 얼마나 나그네 같은지. 내 나이가 51입니다. 제 나이일까요? <laughs> 네, 여러분 나이 한번 고백해 보세요. 제 나이가 몇 살입니다. 몇입니다. 그런데 나그네 인생입니다. 제 나이가 26입니다. 그런데 나그네 인생입니다. 제 나이가 63입니다. 그런데 나그네 인생입니다. 제 나이가 45세입니다. 그런데 나그네 인생입니다. 이 나그네 인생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어쩌면 좀 약간 좀 부정적일 수도 있지만 또 우리 신앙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역할을 해요. 왜 그러냐면 나그네라고 표현할 때 우리가 겸손해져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나그네는 머물지를 않아요. 머무는 사람은 여행객이에요. 그리고 단순히 여행에 갔다가 오는 거지만 나그네는요, 우리가 머물질 않아요. 호텔 들어가지도 않고, 그리고 관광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신 곳을 따라서 계속해서 이동하고 전진하는 그러한 어떤 믿음의 숙명을 가지고 있다고 할까요? 그래요. 제가 좋아하는 제 방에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한번 이 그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어떻게 변환이 되나? 변환이 안 되네요. 여러분 보시면, 네, 여기 이렇게 여기를 보시면 이 예수님이 길을 가시는 장면이에요. 예수님 계시죠? 그리고 이제 혈루병 걸린 여인이 여기를 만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렇게 따라다녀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툭 따라다니는데, 제가 이 그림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요 뒤에 보면 여러분 예수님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보이시죠? 이게 제가 자, 여기서 볼게요. 네, 예수님 여기 보이시죠? 요 예수님 뒤에 요 분 보이시나요? 자, 요 사람들이 요 제자들과 비슷하죠? 그렇죠? 제자들과 비슷한데 사실은 잘 보면 이 얼굴 모양은 예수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모자를 썼잖아요, 여기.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모자를 쓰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이건 뭘까요? 예수님의 내적인 표현이에요. 예수님의 내적인 표현은 굉장히 이 길을 가고 있는 분이잖아요, 지금 다들. 그렇죠? 길을 가고 있는 나그네 같은 예수님의 사역인데, 그 중에 예수님의 내면은 굉장히 고통받고 있어요. 딱 보시면 이 내면의 예수님 굉장히 고통스럽고 깊은 침묵 가운데 있죠. 왜? 십자가를 지고 가셔야 되니까. 그런데 바깥에 있는 예수님 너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언제? 그가 혈루병 걸린 여인에게 자신의 옷을 내어줬을 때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은 낫게 되고, 그리고 여기는 좀 붓잖아요. 여기 그렇죠? 이렇게 붉은 거는 이 능력이 나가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럴 때 이 우리 예수님은 너무나 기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제가 왜 이 그림을 좋아하냐면, 우리 인생이 이렇게 길을 가는 나그네 같아요. 그래서 이 길을 가는 나그네 같아서 우리 인생이 나그네인데, 우리의 삶에는 굉장히 좀 어려움들이 있어요. 이 안에 보면 이제 내 고민하고 슬퍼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런 고민하는 모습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그 길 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이렇게 기쁜 거예요. 이거는 단순히 사역자 내지는 어떤 그런 평신도 리더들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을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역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나그네 인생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어떤 그런 방식의 삶의 방식인 것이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요셉이 그 애굽 땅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또 오늘 한 날을 또 잘 묵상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어때요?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 좀 어려워요? 이게 지금 집중하기가? 그러면 내일부터는 이렇게 내려놓고 할 테니까 <laughs> 알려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자, 오늘 또 기도할 내용은 우리 어쨌든 지금 이제 교회가 이전하게 되었으니까 이전에 대해서 여러분께 같이 기도하면서 이전을 놓고 좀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이 우리 생명나래를 또 분당으로 이끌어 가실 때 어떻게 또 분당에서 하나님의 사역들을 펼쳐갈지. 저도 사실 분당은 잘 몰라요. 갑자기 분당에서 이렇게 또 이렇게 구름이 떠올라서 제가 이번 주 내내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이 분당 지역에 있는 목회자들을 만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좀 만나고 아마 한 5월까지는 분당에 있는 이제 목회자들을 만나면서 분당 지역을 또 얘기도 듣고 어떻게 우리가 그곳에서 가서 다윗의 물맷돌 사역을 할 수 있을지. 이번에 우리가 가는 중요한 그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게 핵심 단어가 있는데 분당 지역에 들어가면서 저희 생명나래 교회는 다윗의 물맷돌이 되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린 물맷돌은 구약시대에 다윗의 손에 들렸던 물맷돌이고 그 물맷돌로 인해서 거대한 골리앗이 무너지는 것이었습니다. 두 가지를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곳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다음 세대를 좀 죽어가고 있는 이 거대한 이 문화, 이 대적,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문화 가운데서 넘어지고 쓰러져 있는 골리앗 앞에서 넘어져 있는 우리 다음 세대를 살리는 그러한 교회가 되자. 그래서 물맷돌 사역입니다. 거기에는 우리 주일학교도 포함되고 우리 생명의 학교 처치홈스쿨도 들어가고, 처치홈스쿨이 가장 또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들 들어가고, 그 다음에 특별히 청년들이 그 분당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청년 사역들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강하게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통일 사역으로서의 그 물맷돌 사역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생명나래 공동체를 사용해달라고 이렇게 좀 기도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북한의 양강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양강도는 여러분 제가 또 여기 또 <laughs> 사진을 또 보여드려야겠네. <laughs> 어디 보자. 여기 좀 안 되는데. 자, 양강도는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조금 어렵네. 이제 한반도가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여기 보이시면 여기 백두산이 여기 있는데요. 백두산을 이렇게 지나가는 지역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휴전선이 없어요. 이 지도에는. 감사하죠. 휴전선이 없는 한반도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백두산을 통해서 이쪽 그 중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양강도입니다. 백두산 바로 밑에 있는 곳이 양강도거든요. 여기가 열려지면 중국 내륙으로 이렇게 동북 지역이라고 합니다. 여기 지역을. 동북에는 이제 중국의 이 동북 삼성이라고 그러죠. 동북 삼성은 랴오닝성, 요녕성입니다. 그 다음에 찌린성, 찌린성이 여기 길림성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헤이룽장, 그러니까 흑룡강성입니다. 흑룡강성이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세 개를 중국 전체의 동쪽이며 북쪽이라서 동북 삼성이 바로 여기가 되는 것이고, 우리 민족이 조선족 자치구에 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길림성 전체의 연변 연길이 바로 그의 자치주의 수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그 양강도가 그쪽으로 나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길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하나님 북한의 양강도가 열려지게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기도해야 될 게 어디냐면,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 전체가 이게 이 중동 지역이에요. 이 중동 지역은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예멘, 오만. 이렇게 좀 지도를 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가 이제 이게 아라비아 반도라고 하는데, 아라비아 반도는 사우디아라비아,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예멘과 오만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위에 보면 이라크가 있습니다. 이라크와 시리아가 또 옆에 붙어 있고, 그 중동의 맹주가 이제 터키죠. 또 이 터키에서부터 발원하는 두 가지 강이 흐르는데, 밑에는 유프라테스 강, 그 다음에 저 위에는 티그리스 강, 여기 두 개 만나서 이라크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문명은, 중동 문명은 바로 이 두 개의 강을 통해서 일어났고요. 여기가 바벨론, 여기가 여기 두 개 있는 이 두 개 강 사이에 있는 것이 옛날에 있었던 아수르, 아시리아 있었죠. 네, 이 강 사이로 해서 크게 나타나고요. 이란 옆에 보면 큰 강자가 있죠. 여기 성경에 나오는 바사 왕국, 이게 이제 페르시아입니다. 자, 이 사우디아라비아는 어디라고 그랬어요? 이스마엘의 후예라고 그랬죠. 자, 그러니까 사실은 이 전체 중동의 핵심 나라는 뭐 이라크, 바벨론도 있고 아수르, 이게 시리아, 아시리아가 이제 그쪽 아시리아의 아시리아, 아수르가 아시리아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후손들이 이 시리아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지금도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우리가 지금 성경은 끝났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성경은 지금도 중동 지역에 깊이 살아있는 역사고, 이들의 후손들이 다 퍼져간 것이 세계 아니겠어요? 핵심이 어디에 그러면 이스라엘이죠. 네, 이스라엘이 중앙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중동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이스라엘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 주일날이 이스라엘 위해서 기도하는 날, 제가 영상을 안 찍어가지고 이스라엘 위해서 특별히 기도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중동을 바라보면서 특별히 저 중동의 핵심 나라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만 민주주의가 있고 이스라엘만 또 친미 국가입니다. 나머지는 물론 이제 이 아시아도, 아니 사우디아라비아도 좀 친미 국가여서 미국이 좀 미군이 주둔하고는 있지만, 이스라엘만이 또 이렇게 그 이스라엘과 아주 그 이스라엘 관계와 미국의 관계는 아주 친밀하죠. 그래서 서방 자유세계의 어떤 보루가 유일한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종교적으로는 유대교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예수님이 자기의 민족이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은 그냥 기독교의 인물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사실 아니에요. 예수님은 유대인이셨어요. 유대인이시고 그다음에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거죠. 이 사실을 우리 유대인들이 믿고 그대로 그들도 하나님 앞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또 기도하면서 이스라엘이 회복되면, 풀려지면 전 세계에 또 중요한 일들이 또 풀려질 수 있거든요. 우리 이스라엘을 위해서 우리 오늘도 중보하고 중동의 핵심 국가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십시다. 자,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조금 길었네요. 예, 조금 바꾸니까 막 활발해져가지고 <laughs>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야곱의 인생을 돌아보니 하나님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었다고 고백하는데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주님, 나그네와 같은 인생, 주님 그 나그네와 같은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어느 곳에 가든지 형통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인생도 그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코로나의 모든 하나님 그 눌림이 떠나가게 해주시고, 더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약속의 여정을 하면서 이제 또 주님 우리 또다시 하나님 또 약속의 여정을 따라서 우리 또 현재의 이 2020년에 또 떠나는 우리 생명나래 교회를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발걸음이 은혜의 발걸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분당 지역으로 갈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들린 물맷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북한 땅 하나님 양강도와 그리고 우리 하나님 또 중동 땅이 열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